Next door. K O Z. Word up. 달려가기 전에 넘어와. Listen, I'm the one and only. One and
여기 제가
keep, keep, keep on it.
어깨 한번.
The one and only. Uh, natural snatch it. Uh, uh, 어디 갔어, lady?
아까 처음 이야기
이쁜이는 뒤를 돌아봅니다. 오버. 이쁜이?
미쳤나봐.
아래에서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 늘릴 때부터 이런 식으로 오, 육.
그냥 어떤 데 찾아볼까? 너를 위한 선물을 찍었어요. 좋아하실 것 같은데.
입이 거친 게 싫다던 너 때문에 는 이젠 지하철 속
이렇게 반겨주실 줄 몰랐고 오늘 엘에이 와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원도어들도 만나고 케이코너즈 여러분들도 만났는데 너무 예쁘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영어권 나라만 오면 이제 마이크가 온다? 그럼 모두가 재현이 형을 쳐다봐요.
부터 나오고
그래도 뭔가 너무 너무 하지 말고.
역시. 어.
Guys, you ready? 아, 아, 해줘. 아, ready 하다며. Ready? Who? Ready? Who? Ready? Who? You guys ready? Who? Ready? Who? Ready? Who? Let's get it, bro.
예. 마지막
자, 지금까지 운하이.
네, 세 번째 엘에이, 세 번째 케이콘 이렇게 오늘 케이콘 엘에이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데이 원 끝.
네, 고생하셨습니다. 또 이제 오늘 이렇게 무대를 하고 내일도 또 이제 특별한 무대와 그리고 또 이제 원더를 가까이 만날 수 있는 meet, meet and greet이라는 것까지 있어서 내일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아무래도 정말 이 엘에이가 호응이 너무 뜨거웠어요.
맞아요. 정말 꽉 차 있어요. 아주 반응이.
그리고 오늘 또 special 엠씨를 했잖아요.
맞아요. 두 분이 맞아요.
정말 잘했어요.
반응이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잘했어. 그 운하 씨는 되게 <laughs> 많은 분들이 귀여워했어요.
운하 씨가 이렇게 밤 늦게까지 굉장히 연습을 늦게까지 하면서 오늘 엠씨 잘 볼 수 있었고 그리고 무대도 사실 멤버들이 너무나도 재밌게 잘한 것 같아서 굉장히 잘한
맞아요. 제가 굉장히 즐긴 것 같아요. 맞아요.
다 같이 파이팅 한번 외치면서 내일 일정으로 가볼까요?
오늘 푹 쉬는 걸로 우리도.
와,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꽉 차있는 케이콘 많은 사랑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내일 봐.
입에 거친 게 싫다던 너 때문에 너 기대라고 넓혀놓은 내 어깨는 이젠.
Okay, let me introduce ourselves. Who's here?
네, 여러분, 저희의 첫 데뷔 후에 엘에이 활동 세 번째 케이콘이 끝났습니다.
예, so 어, 이틀간의 시간 동안 멤버들이랑 같이 엘에이의 뜨거운 열기를 잘 느끼고 돌아가는 것 같아서 다음에 다시 돌아올 때를 또 기대하면서 조심히는 한국으로 돌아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alifornia love.
사랑합니다, 엘에이.
엘에이 감사합니다. 네, love you. 아, 맞아, 잠깐만, 잠깐, 잠깐.